때 나 주님을 몰랐네. 내 맘대로
시월 어느 주일인가요?
고집하 온갖 죄를 저질렀네.
설교를 통해서 노태우 전 대통령 일가가 예수 믿고 변화되어서 믿음의 가족이 되었다고 하는 사실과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과 그 가족이 신앙의 가족이 되었다는 기사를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예수여 이 죄인도 원래
두 가족이 이렇게 큰 변화가 눈시울을 뜨겁게 하면서 감동을 해가지고 눈물을 많이 흘리게 했던 안철호 씨 작사, 전영래 씨 노래가 있죠. 저 복음성가가 있죠. 이 죄인, 주여 이 죄인이 세상에서 방황할 때 정말로 감동을 많이 주었습니다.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네. 내 마음대로 고집하며 온갖 죄를 저질렀네. 예수여 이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벌레만도 못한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 많은 사람 찾아와서 나의 친구가 되어도 병든 몸과 상한 마음 위로받지 못했다오. 예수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의지할 것 없는 이 몸 위로받기 원합니다. 이 죄인의 애통함을 예수께서 들으셨네. 못자국 난 사랑의 손 나를 어루만지셨네. 내 주여 이 죄인이 다시 눈물을 흘립니다. 내 주여 나 이제는 아무 걱정 없습니다. 내 모든 죄 무거운 짐 이제 모두 다 벗었네. 우리 주님 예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오. 내 주여 이 죄인이 무한 감사드립니다. 나의 몸과 영혼까지 주를 위해 바칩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구원받은 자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세상에서 방황할 때 일 절과 사 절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네. 내 맘대로 고집하며 온갖 죄를 저질렀네. 예수여 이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은혜가 못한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 내 모든 죄 무거운 이제 모두 다 벗었네. 우리 주님 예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오. 내 주여 이 생일이 무한 감사드립니다. 나의 몸과 영혼 주를 위해 바칩니다. 기도하십시다. 고마우신 주님, 영원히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형편없는 저희들이었는데 저희들을 창세전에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시고 심령 심령 속에 믿어지게 믿음을 주시고 구원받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나의 몸과 영혼까지 주를 위해 바칩니다. 무한 감사드리며 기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하시며 감화하시는 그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들과 자녀들과 그 생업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찾아와서 나의 친구가 되어도 병든 몸과 상한 마음 위로받지 못했다오.
예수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의지할 것 없는 이 몸 위로받기 원합니다. 이 죄인 애통함을 예수께서 들으셨네. 못자운 날 사랑의 손 나를 어루만지셨네. 내 주여 이 죄인이 다시 눈물 흘립니다. 오 내 주여 나 이제는 아무 걱정 없습니다. 내 모든 죄 무거운 짐 이젠 모두 다 벗었네. 우리 주 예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오. 내 주여 이 죄인이 무한 감사드립니다. 나의 몸과 영.